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면서 3월 2일 새벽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 325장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 325장 함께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며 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상 18장 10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8장 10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주신 말씀 10절에서 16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그 이튿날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힘있게 내리매 그가 집안에서 정신없이 떠들어대므로 다윗이 평일과 같이 손으로 수금을 타는데 그때 사울의 손에 창이 있는지라.
내가 다윗을 벽에 가두게 하고 사울이 그 창을 던졌으나 다윗이 그 앞에서 두 번 피하였다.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사울이 그를 두려워한지라.
그러므로 사울이 그를 자기 곁에서 떠나게 하고 그를 통기장으로 삼으며 그가 백성 앞에서 즐거워하니라.
다윗이 그의 모든 일을 지혜롭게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니라.
사울은 다윗이 크게 지혜롭게 보고 그를 두려워하였더니.
함께 읽겠습니다. 온 이스라엘과 유다는 다윗을 사랑하였으니 그가 자기들 앞에 출입하기 때문이었더라. 아멘. 오늘도 새벽을 깨우고 말씀과 기도로 목요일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총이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에 대한 사울의 1차 살해 시도와 다윗에 대한 그의 두려움에 대하여 보도하고 있습니다. 어제 우리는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고 노래하는 여인들의 노랫소리를 듣고 다윗에 대하여 시기하는 마음을 갖게 되었음을 살펴보았습니다. 근데 본문에선 그 시기심이 단지 마음의 시기심에 그치지 않고 그를 제거하고자 하는 악한 행동으로 표출되었다는 것입니다. 먼저 10절과 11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힘있게 내릴 때 그가 집안에서 정신없이 떠들어대다가 사울을 위해 수금을 타는 다윗을 향하여 손에 든 창을 던져 두 번이나 죽이려 했다는 것입니다. 앞서 사울은 하나님 앞에 범죄하여 하나님께 버림을 받은 후 사무엘로부터 그의 왕조가 지속되지 못할 것이라는 예언을 받게 되었습니다. 때문에 다윗이 백성들에게 칭송받는 것이 사울에게는 매우 괴로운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백성들이 다윗을 자기보다 더 높인다는 것은 자신의 보좌에 대한 위협과도 같았기 때문입니다. 더군다나 자기에게서 떠나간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계신 것을 알았을 때 그는 사무엘의 예언이 현실로 다가옴을 느끼면서 두려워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때 안타깝게도 사울은 다윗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를 죽이기만 하면 자기의 왕권은 지켜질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러한 이유로 그는 하나님의 뜻을 역행하여 다윗을 죽이려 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사울의 이런 행동은 하나님의 뜻을 막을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해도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하는 한 그는 다윗을 해하지 못합니다. 이것이 무엇을 말해주는 것입니까? 이런 것 인간의 훼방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결코 막지 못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 하나님의 피조물로서 하나님께 대항할 수 없을 뿐더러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을 훼방하도록 허락하지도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대적하거나 하나님의 뜻을 훼방하는 것은 오히려 자신의 멸망을 재촉하는 일이 될 뿐입니다. 우리는 이를 출애굽의 역사 가운데서 대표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출애굽할 때 애굽의 바로 왕은 온갖 핑계를 대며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고 이스라엘 자손을 놓아 보내주지 않으려 하였습니다. 그는 끝까지 하나님을 대적하며 하나님의 뜻을 거슬러 훼방하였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애굽의 맏아들을 비롯한 모든 장자들이 죽임을 당했을 뿐만 아니라 홍해를 애굽 군대의 무덤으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인간의 능력으로는 결코 하나님의 뜻을 훼방할 수 없는 것입니다. 10절을 다시 보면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힘있게 내렸다고 하였습니다. 사울은 하나님의 영이 그에서 떠나면서부터 악령에게 시달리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런데 본문에서는 사울에게 악령이 더욱 힘있게 내렸다는 것입니다. 즉 악령이 이전보다 더 강하게 사울에게 역사하여 사울을 괴롭힌 것입니다. 그러면 왜 이 시점에서 악령은 사울에게 더 힘있게 내렸을까요? 악령이 사울에게 더 힘있게 임한 것은 이 시점에서 악령의 힘이 더 세어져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사울에게 악령이 더욱 힘있게 내리게 된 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 이유란 다름 아니라 사울의 마음이 악령이 역사하기에 좋은 환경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 온유, 자비, 만족 등 이런 마음은 하나님의 영이 역사하기에 좋은 마음입니다. 반면에 불평, 불만, 시기, 원망 이런 것들은 사단이 역사하기에 좋은 마음입니다. 근데 사울은 지금 다윗의 일로 그 마음에 불평과 시기가 가득하였던 것입니다. 그의 마음엔 감사 대신에 원망이 넘쳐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악령이 역사하기에 얼마나 좋은 조건입니까? 그리하여 악령은 사울에게 더욱 힘있게 내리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우리의 마음이 사탄이 역사하기에 좋은 환경이 되지 않도록 우리 마음을 말씀 안에서 지켜야 할 것입니다. 11절을 보면 사울이 다윗을 향하여 두 번이나 창을 던졌으나 다윗은 사울에게 대항하지 않고 그 창을 그냥 피했다고 하였습니다. 주지하다시피 사울은 다윗을 죽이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었고 그 계획을 실행하였습니다. 그리고 1차 시도가 실패하자 2차로 다윗에게 창을 던졌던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자기를 죽이려는 사울에게 그 차례를 조용히 피하는 온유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근데 12절 말씀에 보면 반대로 사울이 다윗을 두려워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사울이 그를 두려워한지라. 사실 아직까지 이스라엘의 왕은 누구입니까? 사울입니다. 그리고 사울의 몸은 보통 사람보다 머리 하나 정도 큰 약 2m에 달하는 장신이었습니다. 이에 비해 다윗은 어린 소년에 불과했고 사울의 갑옷이 너무 커서 맞지 않을 정도로 아직은 왜소한 크기의 몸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누가 누구를 두려워하게 되었습니까? 사울이 다윗을 두려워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유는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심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은 절대 권력을 가진 사람도 두려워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기 때문입니다. 어떤 위험이 와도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대표적인 인물로 애굽의 종으로 팔려간 요셉을 들 수 있습니다. 그는 형들의 미움을 받아서 애굽의 노예로 팔려갔지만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심으로 그의 주인인 보디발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한 하나님께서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도 보므로 자신의 모든 소유를 요셉에게 맡기어 주관하도록 하였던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함께 주시면 노예 신분이라도 주인이 함부로 못하고 그를 신뢰하며 자신의 모든 것을 맡기는 관계가 되는 것입니다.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친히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은혜를 입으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16절을 보면 온 이스라엘과 유다는 다윗을 사랑하였으니 그가 자기들 앞에 출입하기 때문이었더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출입하다라고 하는 말은 다윗이 천부장으로서 백성들을 다스리는 일에 열심을 다하였다는 뜻입니다. 다윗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지혜로 지혜롭게 행하여 천부장으로서의 맡은 바 소임을 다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그는 백성들로부터 사랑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14절에서는 그가 백성들로부터 사랑을 받게 되는 근본적인 이유가 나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어제도 살펴보았지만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의 지혜로 다윗이 행하게 될 때 다윗은 언제나 승리할 수밖에 없었고 그 결과 다윗이 백성들에게 사랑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즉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다윗의 모든 길이 형통하였고 그 결과 백성들이 다윗을 사랑하게 된 것입니다. 이런 것 하나님이 함께하는 자는 하나님이 그의 인생을 책임져 주실 뿐만 아니라 사람들로부터도 사랑과 인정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할 때 사울이 아무리 다윗을 죽이려고 해도 죽일 수 없었고 도리어 하나님의 함께 하심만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하나님의 지혜로 매번 지혜롭게 행동하였고 그 결과 승리하며 또한 백성들에게 사랑과 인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다윗의 인생 성공 비결은 바로 하나님과 언제나 동행하는 삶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감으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삶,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삶을 통해 참된 행복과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도 다윗처럼 하나님께서 언제나 함께 하시는 주의 백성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의 마음이 사단의 역사하기 좋은 마음이 아니라 성령의 역사하기에 좋은 마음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특별히 사순절 절기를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품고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아가는, 그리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 함께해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극복하는 우리 대한민국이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100주년을 준비하며 달려가는 창현재단과 창현의 가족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지난 지켜주신 100년에 대하여 감사하며 우리에게 다가오는 선교 100년을 준비해 갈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 창현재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점점 더 어두워가는 세상 가운데 우리 창현재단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게 도와주시옵시고 아직도 갈 길을 찾지 못하여 헤매는 많은 사람들을 생명의 길로 주님의 길로 인도할 수 있는 우리 창현재단이 창현의 교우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복된 하루를 허락해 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모든 기도를 주 앞에 맡기며 주님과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과 동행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함으로 하나님의 선한 뜻을 세상 가운데 나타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선한 영향력을 드러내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며 동행하시며 인도하시는 놀라운 교통의 역사가 오늘 주신 말씀을 따라 오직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감으로 하나님께서 친히 인도하시는 복된 삶을 살아가겠노라고 결단하며 세상 가운데 나아가는 사랑 주의 백성들과 그의 가정과 산업의 터전 위에 모든 기도의 제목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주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기도하실 때 오늘 주신 말씀을 위해서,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해서, 창현재단을 위해서, 창현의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 가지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